자, 그 다음에 GS글로벌입니다. 한 가지 이슈로 가져갈 수 있는 게 뭐냐면 에너지 무역 의존도가, 예, 높죠. 상대적으로 우리나라가. 어, 안정적으로 성장은 뭐 외치고 있습니다만은 글로벌 경기 불안이죠. 어, 그리고 실적이 급감하면서 어, 불신이 커졌습니다. 그래서 삼 분기 또 영업이익도 많이 줄었고요. 섹터 전환 호재, 뭐 섹터를 이제 바꾸겠다 했는데, 근데 투자자들은 조금 네가 과연 잘할 수 있을까? 어, 뭐 그런 거예요. 자, 어, 그룹 차원에서는 뭐 여러 가지 대주주 지에스홀딩스죠. 뭐 안정적이나 해킹 이슈 뭐 이런 거 있었고요. 오너 승계 리스크 이런 것들이 있었어요. 그 허송 이후에 자본이 많이 생기고 있어요. 뭐 그런 부분 간접적 리스크로 여러분 보시면 되고요. 저는 그냥 줄줄줄줄 이렇게 얘기합니다. 어, 그 제가 판단한 부분은 또 다른 부분이 있고 하니까 그건 멤버십에서 다룰 거고요. 그래도 여러분한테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이, 이 정도만 해도 여러분 많이 어, 될 거야. 음, 증권사 뭐 애널리스트 뭐 해서 뭐 목표가를 상향하고 등등 했는데, 목표가를 상향하면 어때요? 떨어져. 얘네들이. 애널리스트들이 어떤 애들이야? 응? 진짜 애널, 애널이잖아, 전부 다. 어? 애니멀이잖아, 애니멀. <laughs> 애니멀리스트. 어, 얘네들은 어, 띄워놓으면은 주가 박살납니다, 항상. 자, 기타 등등. 이 종목에 어, 이분이 사신 가격이 삼천사백 원인데 삼천사백 원에 부합할까라고 하는데, 제 볼 때는 물타기를 하시든지 뭔 수를 내야 될 것 같은데, 예. 물타기를 하셔서 뭐 수를 내든지 하시는 게 좋고, 현행의 이 라인대는 굉장히 중요한 라인대는 맞아요. 그런데 삼천사백 원 이 라인대까지 받쳐줄지가 관건이고요. 심하게 밀린다면 제가 볼 땐 이천 원 이하로도 빠진다, 이렇게 보시는 게 맞습니다. 뭐 목표 주가를 이렇게 냈으면은요, 어, 그 밑에까지 이천 원 이하까지 몰고 갈 가능성도 있다. 그래서 좀 기다리셨다가 어, 적정한 부위가 올 때 그때 저한테 다시 문의 주시면은 그때 다시 한번 분석을 할게요. 어, 어쨌든 그냥 파는 것도 되게 아깝고요. 어, 제가 추구하는 방식은 뭐냐면은 절대 안 판다. 그럼 어, 마인드가 있기 때문에 그 종목에서 수익 내고 나왔으면 나왔지 절대 팔지 않는다. 그런 마인드이기 때문에 어, 제 걸 계속 보시겠다면은 어, 그때 다시 한번 분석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다음 종목도 또 보겠습니다.